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오늘은 디센트 지갑 핸드폰에 어플 설치하고 핸드폰에 연결하고 그리고 XRP 계정 만들어서 XRP 계정 활성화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폰 기준으로 보여드릴 거고, 핸드폰 연결하는 거는 제가 안드로이드 폰도 어떻게 연결하는지 디센트 홈페이지에도 정보가 나와 있어서 그거 같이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전반적으로는 아이폰 기준으로 진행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앱스토어 들어가셔서 디센트 검색해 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서 디센트 검색하시면은 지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받기 해주시면 되고요. 디센트 어플 설치하시고 오픈하시면 이런 식으로 카메라 접근하려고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나중에 주소 입력을 QR코드로 입력하는 경우가 있어서 확인 눌러주시는 게 아마 사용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고, 저희가 주문한 지갑이 이제 지문 인증형 지갑이기 때문에 지문 인증형 지갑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비밀번호 6자리 등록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어플 들어오실 때 입력하는 핀 번호니까 여러분들 기억하기 쉬우신 걸로 잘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메인 화면이 한 번 더 뜨고요. 이게 블루투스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 디센트 하드 월렛과 핸드폰의 연결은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확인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다시 바뀌고요. 여기서 블루투스 연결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이폰 기준으로 설정 들어가셔서 블루투스 켜주신 상태에서 디센트 지갑을 우선은 전원을 켜주십니다. 전원을 켜주셔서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어플로 돌아오셔서 여기 빨간색 여기 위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모양과 디센트 지갑 모양이 있는 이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디센트 지갑이 켜져 있으면은 장비 찾기에 이렇게 여러분들의 디센트 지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갑 동기화라고 해서 나오고요. 이거를 기다리고 계시면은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변경된다는 거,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되면은 지갑 연결이 핸드폰에 잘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안드로이드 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디센트 홈페이지에도 가이드가 잘 나와 있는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페어링 준비를 해야 돼서 그 디센트 지갑 전원 버튼 켜서 인증해 주시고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시고 블루투스 눌러주시고 안드로이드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화면이 변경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핸드폰에 있는 설정에서 블루투스 사용 중으로 활성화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디센트 나오는 여러분들의 지갑 클릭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핀번호 6자리를 입력해야 되는데 아까 보셨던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6자리 숫자를 여기에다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디센트가 연결이 되고요. 그렇게 연결이 되면은 디센트 지갑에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어플에서도 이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갑이 어플과 핸드폰으로 이렇게 연결이 된 거고요. 여기서 이제 XRP 계정을 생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계정 추가 눌러주시고요. 계정 추가 하시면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 코인들 이렇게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시도하기 어렵거나 뭐 궁금한 코인들, 계정 만들었으면 좋겠는 코인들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또 하나하나 영상으로 같이 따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지금은 XRP 계정을 만들 거라서 여기 XRP 이거 눌러주시고요. 이거 눌러주시면은 계정 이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계정 이름 적어주시면 되고 14자 이내에 영어랑 숫자로 된 구성으로 설정하실 수 있고 뭐 특수문자도 입력이 가능하네요. 저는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고요. 제가 처음에 설정할 때 14자릿수 이상 설정해서 이렇게 이내여야 합니다 라고 경고 문구가 떴었고, 이렇게 만들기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주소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뜨면서 이렇게 XRPL 이렇게 계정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계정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내기, 받기, 계정 상세 거래 내역, 뭐 계정 숨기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렇게 받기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정 주소랑 뭐 QR코드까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센트 지갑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여기 계정에서 OK 눌러주시고 이렇게 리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리플 OK 눌러주시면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계정 보실 수 있고, 여기서 OK를 한 번 더 누르면 여러분들의 계정 주소 보실 수 있고, 한 번 더 OK 눌러주시면은 QR코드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뭐 핸드폰이랑 지갑 있으시면은 뭐 해당 주소로 XRP를 보내야 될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이 QR코드랑 아까 이 주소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어플에서도 이렇게 활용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주소 보실 수 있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XRP가 0개이기 때문에 이 아직 지갑이 활성화가 되지 않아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지갑에 XRP를 보내줘서 계정을 활성화할 겁니다. 우선은 뭐 거래소에서 보내셔도 되고요. 뭐 개인 지갑에서 보내셔도 되고, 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선택이고, 저는 이제 숨 월렛이 수수료가 조금 저렴하니까 네, 숨 월렛에서 디센트 지갑으로 XRP를 보낼 거예요. 그래서 그럼 저는 숨 월렛 기준으로 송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월렛 들어가셔서 송금하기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바뀌고요. 여기 금액 밑에 있는 여기에다가 이제 수량을 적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수량을 보내주셔야 되고, 우선은 지갑 활성하는데 10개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10개 이상 보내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조금 이게 지갑 주소가 잘 전송되는지 먼저 확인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 10개 정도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30개 정도 미리 그냥 한 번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량 눌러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주소 입력하는 칸이 나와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아까 어플에서 있는 이 주소 복사해서 입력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 카메라로 연결 QR코드 인식하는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이 QR코드 버튼 인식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아까 디센트에서 주소 확인했던 이 QR코드 화면에 갖다 대면은 알아서 주소가 입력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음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전송받을 계좌는 사용된 적이 없고 잔액이 없습니다. 이 계좌를 전송을 하면 30 XRP 중 10개 XRP는 원장의 계좌를 활성화하는데 쓰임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갑 계정 생성하는데 10개가 소요된다는 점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계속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보내려면 스와이프 하십시오 해서 스와이프 해주시면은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 나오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성공적으로 보낸다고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디센트 지갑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정에 30개가 들어왔고, 이제 30개 중에 이동이 가능한 건 이제 아마 20개만 이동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디센트 월렛을 핸드폰에 연결하고, 그리고 XRP 지갑 생성하고 XRP 계정을 활성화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이벤트 참여할 수 있도록 뭐 Casino coin 트러스트라인 추가하는 방법, 뭐 그리고 헤더라 코인도 추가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보여드려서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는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게끔 제가 가이드 보여드려서 이벤트 참여하시고 수량 받을 수 있게끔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또 디센트 월렛 이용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기억해 두었다가 제가 언제든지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같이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센트가 한국 회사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되게 쉽고 뭐 고객센터나 이런 거 연결도 조금 더 여러분들 사용하시기에 용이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드는 영상의 속도가 솔직히 좀 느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빨리 많은 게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디센트 홈페이지 그리고 디센트 고객센터를 통해서 문의하시면 아마 친절하게 답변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사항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증정 이벤트가 2월 27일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2월 27일까지 연장이 됐으니까 그래서 디센트 지갑 구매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은 27일까지 잘 고민하셔서 이 이벤트 참여할 수 있게 구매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개 구매하신 분들은 지갑 하나에 이 받을 수 있는 이벤트 리워드를 두 배로 해서 한 지갑으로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담당자분과 소통을 했던 거라서 여러분들 많이 질문해 주셔가지고 공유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디센트 지갑 공식몰보다 더 할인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도 있으니까 구매 링크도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